자, 계속 강의하겠습니다. 아모츠 자하비라는 사람이 나오네요. 12강 3번입니다. 수능특강 영어 독해 12강 3번. 아모츠 자하비는 has suggested 이런 사실을 제시했습니다. 야, 요 표시 중에 이렇게 형광색 방금처럼 이런 포인트 색깔 나오는 거 없나? 이건 지금 임시로 포인트 색깔 되는 건데 이것도 기능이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보겠습니다. 요런 사실을 제시했습니다. 자, 어떤 사실을 제시했냐? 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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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사실을 제시했습니다. 오케이. 모든 신호가 뭐라고 하나 한번 짚어보세요. 모든 신호가 are 이렇다 라고 제시를 했습니다. Honest 정직한 반영이다. 모든 신호가 정직한 반영이래요. 뭐의 정직한 반영입니까? 개인적인 자질, 특질이죠. 어떤 개인적인 특질에 또는 자질에 정직한 반영이다. 모든 신호가. 어떤 신호인지는 몰라요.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것만 읽어보면요. 당연히 그 다음 글을 요걸 머릿속에 염두에 두면서 가는 거죠. 뭐 모든 신호가 개인적인 특질, 자질의 반영이다. 왜냐하면 그것이 그 다음 문장인데 하필 어렵습니다. 해석하기가 많이 어려워요. 얘는 가짜 주어입니다. 그리고 얘가 진짜 주어입니다. 뭐가 이것이 attend to 부정직한 신호에 유의하는 것이 attend to는요. 뭐뭇에 유의하다, 주의를 기울이다 이런 뜻입니다. 알겠죠? 유의하다, 주의를 기울이다. 거기에 신경 쓰는 겁니다. 집중하는 거예요. 부정직한 신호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진짜 주어. 그 다음 동사는 어디예요? 당연히 여기죠. Should not pay. 돈을 지불하다? 그거를 받는 사람에게 돈을 지불하지 않는다? 자, 여기서 pay는요. Be 일형식 동사로요. Be profitable의 뜻입니다. 뭐다? 이 사람에게, 요거에게, 그죠? 요거에게 수지타산이 맞지는 않다. 이익이 되다. profitable 하면 수익이 있는, 수익성이 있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이 사람에게 수익성이 있지는 않다. 알겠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이 수익성 있는 이에요. 뭔가 보람이 있는 거예요. 그죠? 어디서 보통 많이 쓰냐면요. 이런 숙어에서 많이 써요. Honesty will pay in the end. 뭡니까? 이 결국이란 뜻이죠. 정직은 지금 손해보는 것 같지만 결국은 어떻다? 보람이 있다. 수지타산이 맞다. 결국은 나중에 보상받는다는 얘기죠. 비슷한 얘기예요.
어떤 게 부정직한 신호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누구에게, 그 신호죠. 이 리시버, 그 신호를 받는 당사자에게 어떻게 수익성이 있지는 not이 있으니까 보상을 해주지는 않기 때문에, 부정직한 신호에다 주의를 기울여봤자 얘한테 돌아오는 것이 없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 리시버에게 돌아오는 것이 없기 때문에, 이 리시버에게. 그렇기 때문에 these 이것은요, 이것들은 become ignored 무시될 것이고 그리고 정직한 신호만이, 신호가 prevail 우세한이죠. 널리 퍼지고 만연하다 이겁니다. 우세하다 이런 뜻이죠. 우세하고 만연하다. prevail 이게 만연하다, 우세하다 이런 뜻입니다. 알겠죠? 이것이 우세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이게 만약에 수능이 모의고사라면요. 이 부분이 보통 아마 1등급 받는 친구들도요. 거의 1등급 받는 친구들의 90%가 이 지문을, 이 부분을 해석을 정확히 못해요. 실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시간이 없어서. 1분 40초 안에 이걸 쭉 읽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이거 언제 가주어니 진주어니 해석하고 있습니까? 미친 거죠. 모의고사 풀 때 이렇게 구문 분석하듯이 하면, 지금 내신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지. 모의고사를 절대 시간 내에 풀 수가 없어요, 수능을. 잘해봤자 그럼 70점? 네, 말도 안 되는 점수를 받는 겁니다. 실력에 비해서. 그러면 잘하는 좀 이제 내신하고는 상관이 없지만 잘하는 친구들 머릿속에는 어떻게 돼 있냐? 여기까지를 만약에 해결할 때 잘하는 친구들 머릿속은 선생님이 진짜 많이 우리 어쩌다가 하나 틀리는 애, 그러니까 거의 100점. 그러다 어쩌다 하나 틀리는 애들 하나씩 틀려서 최상의 1등급. 그 다음에 거의 90 한 3점, 4점, 거의 90점 넘긴 넘기는데 가끔 88점. 그러니까 좀 아주 좀 불안한 1등급. 얘네 다 모아가지고 매년 엄청나게 많이 선생님이랑 같이 만나고 수업하고 질문 받고 하는데 걔네한테 이렇게 질문 받으면서 해석을 시켜본 결과 그럼 너는 이건 어떻게 해석했는데 못해요. 네, 진짜 못합니다. 계속 100점 받는 애도 선생님 해석은 뭐 이런 뜻 아닐까 이렇게 되지 이거 분석하는 게 아닙니다. 그럼 걔네 머릿속에는 어떻게 돼 있냐? 뭐 여기까지만 간단히 설명하면 아모츠 자하브는 제시했습니다. 모든 신호가 어떡하다? 개인적인 자실의 정직한 반영이란 거. 이거 이 말뜻을 이해 못하죠. 왜냐하면 근데 이 부분이 딱 해석이 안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보니까 부정직한 신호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어쨌든 뭔가 지불을 안 해준대. 그러니까 부정직한 신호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어쨌든 요래 뭔지 모르지만 not이기 때문에 이것이 문제를 찾는 거야. 이 these를. 이것이 무시되고 이건 부정직한 신호죠. 부정직한 신호가 뭔가 좋은 영향을 못 주는 거예요. not이 있으니까. 이것들은 무시되고 정직한 신호가 여기 있잖아. 이거랑 반대되는 게. 아, 정직한 신호만 우세하구나. 그러니까 아까 전에 뭐라고 그랬어? 정직한 반영. 정직한 신호만 자꾸 부정직한 신호는 무시되고. 그 요걸 어떻게 읽냐면 여기 선생님, 부정직한 신호는 무시되고 정직한 신호만 이렇게 이런 개체들 사이에 우세하다. 이런 내용이잖아요. 그러니까 정직한 반영이다. 이런 말이 나오나 보죠. 여긴 살짝 빼버리면서 이렇게 갑니다. 어쨌든 그건 이제 나중에 수능 가면서 이렇게 글의 해석이 잘 안 되는 부분을 전반적인 글의 흐름에 맞춰서 이런 뜻일 것이다 라고 하면서 한두 단어를 갖다 참조하면서 넘어갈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1등급이 나와요. 그거는 이제 연습을 통해서 되는 거고 일단 내신이니까 좀 자세히 분석해 보면 얘가 가짜 주어고, 그죠? 이것이 누구에게, 이 사람, 이 리시버에게 뭔가 돈을 지불하지는 않는다. 수지타산이 맞지는 않는다 이런 뜻입니다. 따라서 그것은 무시되어지고 이런 부정직한 신호는 그 다음에 정직한 신호가 우세하게 됩니다. 자부는요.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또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뭐라고 주장했나 보세요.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정직한 신호가, 그래서 정직한 신호는 살아남는다고 그랬죠. 정직한 신호가 유지되어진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뭐 때문에? 그것들이 대가가 비싸요. 이건 비싼이죠. costly는요. 비싼. 그죠? 대가가 비싸기 때문에 유지되어진다는 겁니다. 뭐의 측면에서? 이런 측면에서 대가가 비싸다는 겁니다. 어떤 것? 전략적 비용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 전략적 비용이라는 측면에서 비용이 좀 들기 때문에 정직한 신호는 어떻게 지속 유지되어집니다. 왜 그러냐? 이거 such that이 이렇게 붙으면요. 이렇게 할 정도로, 그죠? 할 정도로 대가가 비싸기 때문에 오직 진정으로 훌륭한 개인들, 알겠죠? 훌륭한 개인들만이 can afford to는 뭐말 감당을 할 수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경제적으로 그 신호를. 그래서 그 신호는 무슨 신호겠습니까? 정직한 신호죠. 요 신호를 만들 수 있는, 그죠? 만드는 것을 감당하다. 경제적으로 무엇을 감당하다 이런 뜻입니다. 감당할 수 있다 이런 뜻이에요. 감당하다, afford to가 감당할 수 있다. 어떻게? 특히 경제적으로 감당하다, 감당할 수 있다. 그래서 I cannot, cannot이에요. 보통 I cannot 부정으로 많이 쓰는데요. I cannot afford to build a new house. 나는 새로운 집을 지을 만큼 경제적 능력이 되지 않는다 이런 뜻이에요. 그죠? 그러면 I can afford to build a new house 하면 새로운 집을 지을 수 있을 만큼 경제적 여유가 된다 이런 뜻이죠. 여기는 그 신호를 감당할 수 있는 건 오직 훌륭한 개인 일여만 할 정도로 가격이 비싸는 거예요. 그 대가가. 훌륭한 이런 개인이 아니면 그러면 그러한 정직한 신호를 만들 수가 없어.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정직한 신호는 그래서 지속되어지고 유지되어진다는 겁니다. 그것이 비싸기 때문에. 안 그러면 이 훌륭한 개인이 아니어도 그냥 허위로 속일 수 있을 만큼 이런 신호를 갖다가 막 정직한 신호인 것처럼 막 만들어낸다면 구별이 안 될 정도로 그 비용이 크지 않아서 그러면 정직한 신호를 굳이 큰 비용을 들여서 아 뭐야 굳이 만들어낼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정직한 신호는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개체들만 할 수 있을 정도로 훌륭한 개인들, 진정으로 훌륭한 개인들만 감당할 수 있는 그 정도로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아무나 흉내 못 내고, 그죠? 계속 소수의 정직한 신호가 표시되는 것으로서 유지되어진다. 아, 말이 좀 어렵네요. 뒤에 내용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됩니다. 자, 고려해 봅시다. Tail length in birds mate choice. 새에게서 새의 꼬리와 그 다음에 짝 선택이죠. 이 새 꼬리가 이게 뭐냐면 길수록 새는 뒤에 나오지만 매력이 있고 그 다음에 건강하고 능력 있는 새로 취급을 된다 이겁니다. 그죠? 근데 이 tail length를 그러면 너도 나도 길게 만들 거 아니야. 허약한 놈도. 그죠? 실제로는 별로 뛰어나지 않은 놈도 짝짓기를 하려고 tail length를 길게 만들 수 있잖아. 그렇게 안 된다는 거예요. Tail length를 하기 위해서는 뭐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비싸다는 거야. 비용이. 어느 측면에서? 그것의 전략적 비용에서. Tail length를 하는 순간 여기에 나오지만 뭐가 됐냐면 비행 능력이 많이 줄어요. 꼬리가 기니까 균형 잡기 힘들고. 그 다음에 눈에 잘 띄니까 포식자를 피하기가 힘들어져. 그러니까 먹이가 잘못하면 먹잇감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걸 다 이겨낼 수 있는 강한 개체만이 이걸 한다는 거야. 그죠? 다른 개체는 흉내냈다가 바로 죽거든. 강하지 못하면 그걸 이런 긴 꼬리에도 불구하고 비행을 잘하고 포식자를 피해서 잘 도망다니고 어? 그 다음에 먹이를 잘 찾아 사냥하고 이런 개체들만 할 자격이 있는 거지. 이런 개체 이렇게 할 자격이 없는 애들은 이거 했다간 바로 죽는 거야. 그러니까 비용이 비싼 거야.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tail length를 했다는 건 그런 걸 감당할 수 있다는 거니까 그런 개체만 할 수 있는 거니까 이게 어디 있어요? 그게 can afford to make the signal. 그죠? 그 신호를 감당할 수 있음. 그죠? 감당할 수 있을 정도로 건강한 개체만이 비싸다는 이유는 그런 건강한 진정으로 건강한 개체만이 진짜 tail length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긴 꼬리를. 그러니까 이건 정직한 신호란 거지. 가짜 신호를 내릴 수가 없는 거야. 그럼 생명을 잃을 수 있으니까. 자, 여기 보세요. Females. 수컷들, 암컷들은요, 더 선호합니다. 얘를, 수컷들을, 긴 꼬리가 있는. 그리고 이건 가장 건강한입니다. Fittest 하면 우리가 피트니스 클럽이라고 그러죠. 가장 건강한 수컷들만이 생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뭐 할 수 있어요? 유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한 꼬리를. 예. 건강하지 않은 놈이 흉내내잖아. 이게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냥 죽어요.
도망가지 못해서. 왜냐하면 오직 그것들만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자질을, 그쵸, 감당할 수 있는 자질이 있기 때문에 그 비용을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비용이 비싸다니까, 대가가. 어떤 비용? 이것이 불러일으키는 긴 꼬리를 하는 거죠. 이것이 incur 하면은 불러일으키다. 알겠죠? 유발하다 이런 뜻입니다. 이것이 일으키는 그 비용을 갖다가 어떻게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비용이 뭐냐? 증가된 포식의 위험입니다. 잡아먹힐 수 있어요. 왜? 긴 꼬리가 눈에 띄니까. 그 다음에 손실입니다. 어떤 손실이에요? 비행 효율성의 손실이에요. 이것 말고도 기타 등등 많겠죠. 사냥할 때도 힘들겠죠. 그죠? 꼬리가 길다 보니까 걸리적거릴 수 있고 그건 이겨낼 수 있는 건강한 개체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안 그러면 다 죽으니까. 그러니까 긴 꼬리라는 표식은 정직한 표식일 수밖에 없는 거야. 긴 꼬리면서 약한 개체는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첫 문장이 되시죠. 이 사람은 제시했습니다. 모든 신호, 긴 꼬리. 이것은 정직한 반영이다. 개개의 개체들의. 왜? 안 그랬다가는 자신이 그런 것 같이 약한 새가 그렇게 해봤다가는 곧 죽을 테니까 잡아먹히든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계속 보시면 because 그 신호가, 그치? 값비싸기 때문에 오직 건강한 개체만이 can produce 만들 수 있고, 그죠? 어떻게 건강한 개체만이 만들어낼 수 있고 지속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한 신호를 지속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있지만 그 비용을, 그죠? 그 비용을 감당하면서, 감당하다죠? 그 비용을 감당하는 동안 그러한 신호를 갖다가 만들고 지속할 수 있어요. 누가? 건강한 개체만. 그리고 긴 꼬리는 그럼 뭐가 돼요? 됩니다. 그렇죠. 정직한 신호가 된다는 겁니다. Honest signal of quality가 된다는 거죠. 이해하시겠죠? Honest signal of quality. 정직한 그 개인의 특질의 신호가 될 수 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긴 꼬리라는 것이 이 사인을 긴 꼬리라고 합시다. 우리 여기 얘가 그렇으니까 긴 꼬리인데 저거 혹시 허약한 놈인데 긴 꼬리인 거 아니야? 그러진 않는다는 겁니다. 두 가지 이유를 대고 있죠. 첫 번째는 뭐기 때문에 그 부정직한 신호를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누구에게 그 신호를 받는 사람들의 수익이 되지 않기 때문에 보통 무시가 돼. 첫 번째 누가 알아차리냐면 같은 긴 꼬리여도 가짜 긴 꼬리 비슷하게 봐도 누가 민감하냐면 그 암컷들이 민감한 거야. 에이, 진짜 긴 꼬리인 거 같은 진짜 긴 꼬리랑 가짜 긴 꼬리를 혹시 한 놈이 있더라도 금세 알아챌 수 있다는 거야. 왜? 이 리시버들이 굉장히 민감한 거죠. 부정직한 신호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왜 자기한테 이득이 안 되니까. 이러한 신호는 무시되어지고 어떻게 정직한 신호만 살아남을 것이라는 거지.
그죠? 그리고 정직한 신호를 살아남고 또 한 가지 이유는 뭐야? 그런 긴 꼬리를 한다는 건 어떻다? 비싸다는 거야. 대가가. 긴 꼬리 하기 위해선. 그래서 감당할 수 없는 놈이 그렇게 해버리면 어떻게 된다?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포식의 위험도 다가오고 그 다음에 비용 효율성에 있어서의 손실도 오고 기타 등등 먹잇감 찾는다든지 그런 데서 많이 불이익이기 때문에 함부로 못한다는 거죠. 자, according to 자하비에 따르면 동물들의 신호가 어떻기 때문에? 비용이 값비싸기 때문에. 여기까지. 그들의 뭐 하면서 정직함을, 그죠? 값비싸기 때문에 그들의 정직함을 갖다가 어떻게 보장한다는 거죠. 그죠? 뭐, 값비싼 비용이 비싸서, 그죠? 비용이 비싸기 비싸서 그들의 정직함을 갖다가 어떻게 보장하기 때문에. 위장하는 거 아니죠. 보장하다. 이 두 가지가 되는 거죠. 그러한 부담이죠. 이거는 디스플레이 하면요. 그죠? 그러한 like longer tail, 긴 꼬리와 같은 표시죠. 디스플레이 하면요. 표시입니다. 과시예요. 의 부담은 뭘 증명해 줍니까? 생물학적으로 그 표시자가 건강하다는 거. 힘을 갖다가 증명하는 거죠. Defense, 방어가 아니라 strength, 힘을 증명해 줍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거의 시험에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이 지문은 좀 어렵죠? 예, 어려운 거는 내신 시험에 거의 다 나옵니다. 내신 시험에 반드시 나올 것 같고요. 글의 순서 이런 건 좀 나오기 좀 물론 글의 순서는 나올 수 있겠네요. 글의 순서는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거보다는 빈칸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빈칸이라든지 내용일치. 이런 의미에서 뭐 예를 들어 빈칸은 어디? 이런 데 있죠? 꼬리 길이는 이런 것이 됩니다. Honest signal quality가 될 수 있습니다. 요거 영작도 될 수 있겠네. 여기가 본문에 나온 단어를 이용해서 어떻게 영작하시오 될 수 있겠죠. 네, 요거는 좋습니다. 끊다 가겠습니다.